타자에 예를 들면 윤희석, 장성철 빼고, 거기다가 국민의힘 대변인 누굽니다.
빼고.
뭐 이 두 사람 갖다 놓으라 뭐 랑 저 섭외해라 뭐 이런 얘기?
예. 예예예. 그런 거죠. 그게 그게.
저는 그걸 보면서 진짜 정치를 개떡같이 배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누구한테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최고위원이 됐으면 선거 때 무슨 얘기를 했던 했건 간에 어쨌든 당을 통합하고 어떻게 보면 당내 여러 가지 그런 분열적 요인이 있었다면은 그걸 추슬러서 뭔가 이제 그걸 기반으로 이를테면 단일 대우든 이렇게 가야 되는데 내부 총질을 본인이 앉아서 당에다 대고 하고 있으면 저게 내부 총질이에요.
어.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예. 예. 음. 예. 어. 음. 음. 아, 이게 내부 총질이다?
그렇죠. 아니, 저게 내부 총질이죠.
어.
최고위원이 졌다는 얘기하는 게.
예.
그 한다는 게 뭐 패널 교체하겠다. 그럼 자기 사람들로 교체하겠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예. 뭐 대변인들 하라는 얘기.
아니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요즘 방송사가 여당이나 정부가 그래도 그 얘기를 들을까 말까 한데 지금 야당이고 국민적 상식과 굉장히 동떨어진 야당 지도부가 그딴 얘기하면은 콧방귀도 안 껴요.
예. 음. 예.
주제 파악도 안 되는 거야.
오. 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몰라. 그래서 제가 정치를 개떡같이 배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음.